이거는 이제 본사 방문 후기인데요. 거상진님께서 글을 작성하셨습니다. 이것도 재밌어요. 볼게요. 코레일 타시고 어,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일에 동대구에서 서울로 갑니다. 예. 아침 일곱 시에서부터 이제 아홉 시에 가서 지난 십삼 일 본사 방문 후기입니다. 에이케이 인터랙티브. 에이케이 인터랙티브가 건물이 굉장히 허름하다는 말이 많, 많이 유명하죠. 예. 이건 뭐예요, 근데? 어시스트 코리아? 나 영어 읽었냐, 지금? 어쨌든 이렇게 보조. 어, 이렇게 있고요. 빌딩. 이거 한자가 뭐죠? 예, 거상 빌딩인가요? 예. 자, 거상 빌딩. 예. 이거 밭전자 아니야? 우물정자야? 아, 산정. 아, 우물정자야? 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 촌놈이라 길도 모르고 서울역에서 내려서 택시 타고 홈페이지에 있는 주소를 가르쳐주고, 주소 가르쳐주고 바로 가달라 했습니다. 회사 규모가 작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한층 쓰는지는 몰랐네요. 일찍부터 가서 그런지 도착하니까 직원분들이 방금 출근했고 업무 준비 중인 분위기였습니다. 자, 건, 경제 만화 거상 첨부, 참된 부자편? 참된 부자편. 경제 만화 거상. 무형풍차본 다섯 개, 하트 폭죽 열 개. 본사 도착해서 계정 문제 때문에 왔다고 하니까 접견실 같은 곳으로 안내받았고요. 거기서 직원분들 기다리면서 완전 고전 서적을 보이기, 완전 고전 서적이 보이길래 신기해서 찍은 겁니다. 참고! 저는 거상이 국가가 조선, 일본 두 개 있을 때부터 게임을 한 유저이고요. 게임을 잘 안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래도 제법 오래 한 유저로서 많은 유저들이 궁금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질문 답변. 첫 번째, 백호섭 주작서 앞으로 개선 방향 어찌 되는지 알 수 있나요? 뭐 대결 관련해서 물어봤대요. 자, 백호섭 주작섭, 특히 인원이 몰려있는 서버인 경우 기술적으로 접속 원활과 안정화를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예, 뭐 최근에 뭐 노력한 거, 에이케이가 지금 노력하는 거는 뭐 여덟 시 이후에 채집 채광을 아예 좀 이제 막아버리는 그런 게 좀 노력한 거고, 실제로 백호섭 주작섭은 서버, 서버를 늘렸어요. 자체적으로 서버를 늘렸습니다. 지금 현재 옛날보다 많이 늘렸어요. 지금 만약에 옛날 지금 서버 인원수였다면은 한 지금 대결 한 천 명 될걸? 어. 두 번째, 상단 및 생산시설 개선 방향은 혹시 알 수 있나요? 뭐 상단 얘기 많죠? 예, 꼭 성을 가지고 있어야 상단을 차릴 수 있다. 이게 문제점이라고 하는데 대들, 대부분이. 자, 이거를, 이거를 질문을 했더니, 자, 다방면 고려 중이나 상단 시스템의 변경은 미지수, 다른 컨텐츠도 고려 중이나 구체적인 답변은 어렵다. 상단 시스템의 변경은 미지수라고 하고 다른 컨텐츠도 고려 중이나 구체적인 답변은 어렵다. 다른 컨텐츠, 다른 컨텐츠도 고려 중이다. 이거는 뭐냐면 약간 이제 동아리 비슷한 시스템으로 구현 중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없다는 거라고? 안 한다는 소리로 들린다고?
아, 그런가? 자, 세 번째, 뭐야, 공중몹 겹된 버그 패치 때 개인적으로 회사에서 너무 고마웠다. 이외에도 거상에 고질적인 데미지 버그가 있는 걸로 아는데 사측에서 인지하고 있는가, 파티렉 등등. 십 년이 넘은 게임 엔진으로 한계점이 있는 부분도 사실이 있다. 지속적으로 노력 중이고 확인 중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금 민감한 이야기를 해보자. 나는 삼클 유저인데 거상에서 삼클 이상 유저들도 많다. 그 이상의 클라이언트는 결국 명의를 다르게 가입하는 것, 즉 본인 명의가 아닌 가족 명의나 지인 명의를 사용하는 것이다. 이는 암묵적으로 허용되는 것이라고는 하나 타 명의의 사용이 개인정보보호법이나 타 명의로 사용에 관한 관련 법률을 위반한 대한 책임은 인지하고 있나? 삼클 이상 사용은 사측에서 권장하지 않는다. 그것보다 타인 명의를 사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으며 기본적으로 계정 명의가 실사용자가 다른데 해킹이나 처리해야 될 문제가 있을 경우는 계정 명의와 실사용자의 가족 관계 증명서나 서류적 확인 후 처리되고 있, 있다. 그러니까 결론은 가족 거 써도 된다 이거 아니야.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다. 거상 내 오토 왜 근절되지 않나? 지속적으로 노력 중이며 단속 중이다. 다시 질문. 그 답변 솔직히 너무 뻔하다. 아, 그 답변 너무 뻔해요, 이 개새끼야. 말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개새끼야. 그런 답변은 나를 포함한 다른 유저들도 공감할 수 없는 답변이다. 기술적으로 어떠한 부분 노력 중이며 단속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인 답변이 필요하다. 활용, 유명계 추적자 등등 특정 오토가 뻔히 있는 장소가 있는데 계속 사냥 중인 것을 보면은 일반 유저들은 운영진에 대한 불신만 생길 수밖에 없다. 오토에 대한 답을 달라. 기술적으로 어떤, 어떤 식으로 단속하는지가 답은 불가하다. 그것을 유출될 경우 오토들의 기술적인 회피 방식이 늘어남에 따라 이, 아, 늘어남으로 이해를 해달라. 다만 이야기해줄 수 있는 건 운영진은 추측에 의해 계정을 정지하지 않으며 객관적 사실에 근거하여 오토 단속 중이며 이러한 과정의 시간 소모를 굉장히 걸리게 된다. 단속 방법에는 여러 방법이 있으며 로그 확인 및 담당 서버 운영자가 항시 모니터 중이다. 실제로 그 그런 건 있죠. 실제로 그 뭐야 에이케이 운영자가 그 모니터링해서 잡는 편도 있어요. 실제로. 어. 좀 씁쓸하네요. 이게 그니까, 그니까 나는 진짜 오토를 진짜 한 곳에서 되게 많이 봤단 말이야. 몇 년, 한 일 년 정도는 봤단 말이야. 옛날에 끈도존에서도. 그니까 오토 확답은 못 드렸는데 진짜 똑같은 유저. 제, 저 실제로 태진에서도 똑같은 유저 지금 몇 개월째 보고 있거든? 지금 삼 개월째 계속 보고 있거든? 똑같은 유저? 거의 진짜 구라치고 한 진짜 한 이십사 시간 돌아간 것 같아, 진짜. 근데 이게 오토도 진짜 교미, 교밀하게 만들면 잡기 힘든가 봐. 그럼. 자, 추가 질문. 그럼 서버마다 담당자가 모두 다른 거?
서버마다 담당자가 모두 다른가? 그렇다 라고 합니다. 이야, 이렇게 적으셔서 이렇게. 중요한 질문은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걸 에이포 용지에 수기로 적어갔는데 열 장은 된 것 같습니다. 와, 저처럼 직-, 작정하고 온 유저 일일, 유저 일일이 답변하고 대응해주신 담당자분에게 고맙다고 인사드렸고 십 년 가까이 해온 게임 본사 들려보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와, 끝으로 사진 몇 개 더. 이거 종이로 됐대. 어, 이거 종이로 됐대. 이거 옛날에 봤어. 종이로 만든 프라모델이네요. 상장. 접견실에 아내 거상이 받은 상장과 트로피입니다. 뭐 옛날에야 받았지 요즘에는. <clears throat> 우리 거상 화이팅해서 형님들 거상 상장 받게 합시다. 예? 상장 노래진 거 보라고? 음. 원래 노란 거 아니야? 조이온 때 받은 거 아니냐고? 아, 에이케이 인터랙티브인데? 아니야, 조이온 아니야. 날짜 봐보라고? 야, 날짜 봐보자. 기다려봐. 날짜가 언제냐? 이천사 년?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이천사 년? 이천사 년 같은, 이천십사 년인가? 이천오 년인가? 모르겠다. 이천사 년이면 조이온 때야? 아, 그래요? 이천십사 년인가 봐. 어. <clears throat> 하여튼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소식으로 또 넘어가도록
It's delicious.